정답부터 말하면 호가는 떨어진 게 맞는데 이제 호가는 부르는 가격이고 실거래가는 계속 오르고 있죠. 왜냐하면 애초부터 호가는 실거래가보다 원래 높으니까요. 왜냐하면 지금 거래되고 있는 것보다 더 높은 값으로 팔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니까 이제 호가는 잡은 게 맞아요. 근데 실거래가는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다. 원래는 지금 규제 부동산 나오고 나서 이제 압구정 가격이 엄청나게 부르는 가격이 낮아져가지고 처음에 뉴스가 나, 많이 나왔었는데, 무슨 압구정은 십사억의 호가가 낮아지고 잠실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억에서 삼십억, 삼억 낮아지고 잠실 엘스 같은 경우도 삼십육억에서 삼십이억 정도 거래 후 한 건도 매매가 없고 직접 가면 낮은 걸 알려준다. 잠실 엘리트도 삼십이억 거래 완료 후 계약금 이억 이상 날리고 취소. 이거는 유명했죠. 계약금을 이억 이상 날렸다. 왜냐하면 이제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잔금 납부가 불가능해져가지고 날린 건데, 이게 가장 유명한 뉴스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반포의 아크로 리버파크 한강뷰 육십삼억 호가가 오십삼억을 불렀는데도 안 팔리더라. 반포래미안이 오십오억에 팔려고 불렀는데 사십억대 후반으로 십오억 이상 낮아졌는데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어 조용하더라. 개포동은 위약금 받은 거 사십억대에 원래 팔려던 게 안 팔려가지고 삼십육억에 나와 있다. 사억 정도 내려앉았다. 근데 이제 부동산 규제가 유월 이십칠일이니까 이제 한 달이 약간 안 됐는데, 지금 그동안에 결국에는 사람들이 실제 사고 판 가격이 낮아졌느냐. 이제 래미안 대치팰리스라고 한 은마 아파트 앞에 있는 대치동역에 내리면 대치역 앞에 있는 쭉 늘어선 아파트죠. 사십이, 사십오억보다 사십이억, 사십오억보다 더 높은 사십칠억에 거래가 되어가지고 원래는 삼십이억짜리가 그만큼 좀 더 비싼 가격에, 훨씬 더 비싼, 그러니까 십오억이 올랐다 이거겠죠. 일 년 전보다. 그만큼 많이 오른 가격에 지금 실제로 거래되었다는 거고, 그리고 도곡렉슬 같은 경우에는 유명하죠. 이것도 이제 대단지인데 강남 왔다 갔다 하면서 버스 타다가 보셨을 겁니다. 삼 개월 전 가격보다 삼억 오른 이십삼억보다 삼억 오른 이십육억에 거래가 되었다. 실제로 거래 가격은 공시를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도곡동 대장 타워팰리스. 타워팰리스는 원래는 대표 부자 아파트였다가 지금은 살짝 시들한데 한 달 전보다 일억 오른 사십삼억에 거래되었다. 사십일억에서. 이거는 이제 규제가 나온 날에 계약을 마무리 지은 건데, 일단은 낮아진 거는 실제로 안 보이고요. 왜냐하면은 이게 가격이 낮으면은 요즘 그냥 안 팔아버리기 때문에 예전처럼 울며 겨자 먹기로 던지시는 분들은 없어요. 그냥 말하는 제시 가격만 낮아졌을 뿐이지.
강남의 대림 아크로빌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전보다 오천만 원 정도 더 오른 가격에 이십팔억 삼천만 원이었는데 이십팔억 팔천오백만 원, 그러니까 오천오백 정도 올랐다 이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많이 오름세는 완화되었지만 뭐 일, 이억 정도까지 안 올랐지만 그래도 낮아지진 않는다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 대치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 사십구억짜리가 오십오억, 육억에, 육억 가까이 올라간 건데, 이제 워낙 근데 공통점으로는 원래 비싼 아파트였기 때문에 보통 이제 비싼 아파트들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집주인이 돈이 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급하게 팔지 않아도 되니까 기다리면 오른다라는 그 믿음으로 산 사람도 당연히 돈이 많은 사람이겠죠. 대출 안 받고 현찰로 구매할 수 있는 정도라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크게 문제없이 꾸준히 오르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는 거겠죠. 이제 뭐 유명한 압구정인데, 압구정도 일단은 제시가격은 낮아졌다 하더라도 오 개월 만에 십칠억이 올랐다. 그래도 뭐 예전에 부르던 가격처럼 팔십억은 안 받았다. 약간 이거를 약간 위안 삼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규제 찬성론에 좀 변명을 하자면 규제를 해서 원래 팔십억 갈 거 육십구억 간 거 아니냐, 뭐 그 정도 말을 할 수 있는데, 당연히 떨어지는 거는 이제 언감생심이고요. 떨어지려면은 무조건 아파트를 새로 짓지 않는 이상 절대 안 떨어진다는 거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동일하게 관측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압구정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만에 칠십오억에서 팔십삼억. 그래도 이게 다시 말하자면 원래는 백억으로 올라와 있었는데 백억이 아니라 팔십삼억으로 거래됐으니까 조금 오름세는 완화되었다, 이렇게 보는 게 좀 그나마 정부 입장에서 위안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 이상으로 규제가 오르는 걸 막을 순 없고, 단지 백억 될 거 이제 한 팔십억 정도로 그냥 많이 오르게 하지 않았다? 규제가 확실히 효과는 있었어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제 압구정 현대 아파트긴 한데 조금 대형 평수이긴 한데 초대형 평수는 아니고요. 물론 이제 일반적인 국민 평형인 삼십 평보다는 훨씬 더 넓은 평수긴 하지만 칠십오억에서 칠십구억, 그나마 이제 팔십억을 안 넘은 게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규제가 어쨌든 갑작스럽게 시행됐기 때문에 사실 지금 부동산 규제의 성공 요인은 약간 갑작스럽게 서든 어택식으로 한 발 빠르게 남들 몰래 기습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나마 성공했던 거고, 어쨌든간 다시 말하자면 백억 될 거를 그래도 백억까지는 안 오르게 했으니까요. 근데 이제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적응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이미 규제가 걸린 상태에서 이렇게 올랐다는 것만으로 그러니까 시간을 조금 늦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도 압구정 한양 아파트인데 현대 아파트 오른쪽에 이제 한양 아파트가 있죠. 갤러리아 백화점 있는 곳이요. 오십일억짜리가 오십삼억이 되었다. 그래도 뭐 갑자기 육십오로 빵 뛰진 않았으니까 조금 그게 아마 이번에 규제 당국자들의 좀 위안을 삼는 게 아닌가. 강남뿐만 아니라 잠실도 당연히 낮아지진 않았고 전반적으로 이제 일억 오천 정도. 그래도 원래는 막 사십억, 사십오억이 올라와 있었는데 그나마 사십억을 전부 다 받아내지 못하고 그냥 삼십삼억 정도로 마무리 짓는, 그 다음에 이제 기다리는 거겠죠. 지금 전부 다 가격 낮아진다라고 하면은 다시 말하지만 사람들이 아예 안 팔기 때문에, 그러니까 억지로 팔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조금 오른 상태에서 이제 기다리다가 뭐 어차피 결국에는 언젠가는 풀어지게 되면은 그때 이제 거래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다들 거둬들였다고 보는 게 정확하겠죠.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상승세로 거래. 그래도 뭐 거의 안 올랐다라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그렇게 엄청나게 오르고 있었다가 지금 실제로 보면 이 기울기가 파멸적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살짝 멈춘 그 정도? 이건 이제 유명한 그 롯데월드 앞에 무너져 내려가는 아파트가 이제 잠실주공 오 단지라고 있는데 사십억에서 사십오억 정도로. 근데 이것도 원래 오십억, 육십억에 팔겠다고 내놓았는데 그나마 낮춰서 사십오억에 팔았으니까, 그러니까 서로서로가 일단은 눈치 게임을 시작한 것 같고, 이제 결국에는 말한 것처럼 호가가 낮아진 건 맞는데 실제 거래 가격은 기존 거래 가격보다 낮아지진 않고 기존 호가에서 내려왔는데 애초에 기존 호가가 너무 어처구니 없는 높은 가격이었기 때문에 기존 거래가보다 기존 호가가 너무 황당하게 높아가지고 그 중간 정도의 조금 서로서로 타협을 본 게 이번 규제의 정확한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듯한 갑자기 압구정 아파트가 반토막 나가지고 기존의 팔십억짜리가 사십억 되고 이러한 현상은 단 한 군데에서도 포착되지 못한 게 팩트이고, 우선은 이제 다들 기다리고만 있으면 어차피 뭐 이사를 사실 사람들이 막 일 년, 이 년 안에 가는 경우도 되게 드물고, 당연히 규제가 나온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 규제 나왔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어 내가 진짜 이사 가야겠다, 가격 낮아질 테니까 당장 짐 싸, 뭐 이런 식 분들도 안 계시니까 그냥은 지금은 어차피 사람들이 안 사고 팔면은 또 막상 가격이 떨어져도 사람들이 잘 안 사요. 가격이 올라도 안 살 테지만 그러한 좀 소강 상태일 것 같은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좀 이런 말 하면은 정부 입장에선 되게 기분 나쁘겠지만 결국에는 가격을 낮추는 거는 그냥 단순 시간 지연 전략 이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기는 해요. 왜냐면은 내린다라고 하면은 바겐세일 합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듯이 조금만 내려도 지금 사니까 어쨌든 간 오른 가격으로 거래가 체결된 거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기존에 육십억에 올라와 있던 게 오십억에 판다고 하니까 득달같이 달려들어가지고 사십구억에 사는 거 보면은 기존에 이제 사십억 했던 아파트들이요. 그만큼 오히려 사람들이 지금을 세일, 바겐세일 기회라고 보고 조금만 떨어져도 계속 사대니까 어쨌든 사는 사람이 있는 한 가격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 가격이 조금 올랐다 이 정도일 뿐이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요즘 돈 감각이 없어져서 그런데 사실은 한 달 만에 일억 오른 것도 굉장히 많이 오르는 겁니다. 뭐 여태까지는 갑자기 한 달에 오억 올랐네, 십억 올랐네 이렇게 정신없이 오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정신줄을 놓은 게 있는데 사실은 한 달 만에 오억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한 달 만에 막 일억 오천만 원 오른 것도 되게 많이 오른 건데 이제 이렇게 오른 것 또한 어 거의 안 올랐네, 만족하네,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정도로 어쨌든 간 지금 상승세를 막기에는 조금은 힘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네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더 규제를 하면은 진짜로 잡힐 것이냐. 여태까지 규제는 많이 해왔죠. 사실 결과야 뻔한데 일단은 그래도 장점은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백억 될 거를 그냥 팔십억 선에서 막았다. 근데 이게 기존에 원래는 육십, 칠십억 하던 거였으니까 그러니까 뭐 삼십억 올라갈 거를 십억 막은 것도 나름 성과는 성과겠죠. 그런 것은 조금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근데 결국에는 십억이라는 돈도 황당할 정도로 많은 돈인데 이제 기존의 일반인들 관점에서는 뭐 장난해? 이게 무슨 나랑 무슨 상관이 있지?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긴 해요.